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입니다. 우리기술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기술이 어제 와 19% 상승을 했어요. 와, 진짜 우리 기술 대단합니다. 자, 오늘 우리 기술 관련해서 또 원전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을 또 전해드릴게요. 자, 우리 기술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기술 10만원 가자! 10만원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기술 정말 아우 이뻐 죽겠어요, 주주님들. <laughs> 자, 최근에 이 주가에 대한 변동성, 와, 진짜 세력주죠, 세력주 주주님들. 자, 우리나라도 이제 원전을 만든다라고 어저께 빵빵빵 발표가 있었어요. 자, 우리 기술 주주님들께서 이제 대응 전략만 잘 준비하신다면 우린 또 엄청난 수익을 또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원전에 대한 이슈는 끝나지 않았어요, 주주님들. 그리고 이 미국 원전 관련한 자 이슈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 주주님들 끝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기술, 자, 우리나라 글로벌 기업 원전 관련한 자 기업 인수합병 관련한 이슈도 있습니다. 인수합병 관련한 이슈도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 기술 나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지 정말 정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상단에 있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호재와 이슈가 있는지 하나하나 하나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주주님들 오늘도 주가에 대한 변동성, 그리고 주가는 다시 폭등 나올 거예요. 오늘 신고가 뚫어버릴 겁니다, 주주님들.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자, 우리 기술의 주가 흐름, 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우리 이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체크해 보게 되면 12월 26일부터 1월 26일까지 와, 외국인들, 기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내 외국인들이 수급을 하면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또 강하게 이끌어주고 있어요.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매수와 함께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도 있었지만 어제 우리 외국인들이 다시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기관과 금융투자, 와, 그리고 투신, 그리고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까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주가에 대한 변동성, 와, 정말 정말 올해 2026년도 자, 우리기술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인수합병 관련해서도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이 인수합병 발표가 나오면은 주가가 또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주주님들? 와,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는 우리 기술의 목표가는 얼마예요? 주네비는요, 저는 뭐 당연히 10,000원은 당연히 넘어갈 거고, 주네비는 뭐 최소 30,000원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상을 합니다. 정말 한 주당 뭐 3만원, 10만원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우리 기술로 강남에 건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 기관과 금융투자, 뭐 연기금도 그렇지만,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정말 오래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주주님들. 자, 이 원전에 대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기술, 그리고 원전 해체, 그리고 해상풍력, 그 다음에 방산, 그 다음에 도시유전이라는 자회사 등등. 자, 또 엄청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기술입니다, 주주님들. 상승 재료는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 기술에 대한 이 적자가 지속이 되며 이 CB 전환사채 물량이 아직도 남아 있다라는 부분이 좀 악재로 또 보여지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전략만 잘 준비한다면 우린 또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 거래량이 뭐 1억 1천만 주, 1억 5천만 주, 1억 6,400만 주, 뭐 거의 뭐 2억 주 가까이 거래가 되기도 했어요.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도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대응 전략만 잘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주네비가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주식이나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수익을 만들어가길 원하시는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세미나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교육, 코인 교육, 그 다음에 정보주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세미나도 많은 참석해 주세요. 주식 교육, 그 다음에 코인 교육. 자, 하나하나 우리 주주님들에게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제2의 용돈과 제2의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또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원 하나 비용 들어가지 않고요. 100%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참여 원하시는 주주님들 또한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신 주주님들께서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우리 우리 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만 갖고 있어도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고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010-3939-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또 세력 매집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2026년도 우리기술 세미나 정보교육 자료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이 자료 안에는 이 글로벌 기업, 원전 기업과 자, 매각 관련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넣어놨어요. 자, 우리나라 원전 기업이 우리 기술을 인수합병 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 증권사에 계시는 지인분에게 어렵게 받아온 자료와 정보고요. 방송에서 미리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거예요. 요 관련된 자료 정보가 궁금하거나 필요하신 주주님들 010-3939-0932번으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자, 이렇게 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어요. 자, 요 링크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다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클릭만 하시면 다 이렇게 입장 가능해요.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중요한 자료와 정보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중간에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드리면서 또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챙겨가신 주주님들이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고요. 자, 우리기술 주주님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자, 예를 들어서요, 하루에 이렇게 30만원씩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열흘이면 300만원을 벌어 가실 수 있고요. 20일이면 한 달에 600만원씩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600만원, 뭐 700만원, 1000만원 뭐 이렇게 벌어 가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가족분들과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뭐 선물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나도 이렇게 뭐 제2의 월급과 용돈 만들어가고 싶어요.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도 필요해요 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제2의 용돈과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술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기술 10만원 가자! <laughs> 10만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가요, 원전 2기로 가는 AI 전력 수요 감당 안 된다. 최소 20기는 필요하다라고 다 이렇게 또 발표가 있었어요, 주주님들. 자, 계획대로 신규 원전 건설하겠습니다. 2025년 탄소 중립 위해서 원전 확대해 나갈게요. 그리고 기후장관 원전 추가 건설 검토 중에 있습니다. 12차 전기본에 반영될 듯 다 유력하고요. 자, 우리나라 정부도 이제 원전을 만들겠습니다. 원전을 짓겠습니다. 라고 어제 발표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원전에 대한 그리고 우리 기술에 대한 주가가 자, 급등이 나왔었던 겁니다. 자, 기후에너지 환경부가요, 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반영된 신규 원전 2기를 건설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가운데 별도로 올해 수립 예정인 12차 전기본에 원전 추가 건설이 반영될지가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지금 전력 수요가 자, 급증을 하면서 원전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에 대한 이슈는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뭐 유럽, 중동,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원전이 확대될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기술에 대한 주가도 크게 상승 전환이 될 겁니다. 자, 원전 2기, SMR 1기 계획대로 짓겠다. 2037년, 2038년 준공 목표 발표가 있었어요. 원전 필요 80% 이상, 신규 원전 추진 60%. 자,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자, 재생에너지 원전 중심으로 체계 조정, 그리고 ESS 양수발전도 확대 발표가 있었어요. 자, 국민 여론조사에서요, 인공지능 시대의 막대한 전력 수요 등을 고려할 때 원전을 안정적인 기저 전환으로 인식하는 응답이 다수를 차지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도 5개월에서 6개월 내 신규 원전 부지를 정한 뒤에 2030년 초에 건설 허가를 거쳐서 2037년이나 2038년까지 새 원전을 준공한다는 자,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정부 대형 원전 2기 계획대로 건설 땅땅땅. 와, 정말 정말 기쁩니다. 자, 우리기술 주가 강세, 신규 원전 2기 건설 추진. 자, 오늘도 이 이슈로 인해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 강하게 나올 거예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대응 전략 잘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호재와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우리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금액과 비중 담아서 얼마에 얼마 매도해주세요. 얼마에 얼마 매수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전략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고 돌아 신규 대형원전 짓기로 2037년, 2038년 준공. 와, 이런 호재와 이슈 참 진짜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정부도 원전에 대한 이슈를 발표를 했어요. 와, 자, AI 전력난 원전 유턴, 신규 원전. 자, 이렇게 또 우리에게 엄청난 또 이슈를 발표를 해주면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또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물산 에너지 신사업 강화하고 정부도 이 원전 수출 중요 과제로 또 발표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탈원전 추진 우려했었지만 이재명 대통령 원전 수출은 중요한 과제에 언급을 하면서 국민 여론 전체 60% 이상이 원전 사업 발전 필요성 느끼고 있다. 원전 안전하다. 미래 먹거리로 에너지 신사업 낙점한 삼성물산이 올해 가시적 성과 목표 발표가 있었어요. 자, 이제 이 원전에 대한 시장 우리나라가 또 주도해 나갈 겁니다. 주주님들. 자, 그리고 이 한국전력이요. 이 체질 개선이 족쇄 풀리면 이 원전 날개 달릴 거다. 그리고 이 한국전력에 대한 목표 주가도 상향 제시를 했어요. 자, 이렇게 증권가에서도 이 원전 관련한 이 섹터들을 상승 전환, 그리고 이 원전에 대한 이슈를 목표로 해서 목표 주가도 상향 제시를 하고 있어요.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 한전도 그렇고 우리기술도 그렇고 이 원전에 대한 이슈와 함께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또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날개단 K 원전, 세일즈, 베트남, 중동 수주 기대감도 커져가고 있어요. 미국 원전 300기 시공 참여 청신호가 켜졌고요. 정부 수출 지원, 그리고 AI 시스템 출시도 했어요. 원자력 발전소 신설에 부정적 시간을 견지해온 이재명 정부가요, 입장을 선회하면서 팀 코리아의 해외 원전 세일즈에도 활기가 붙을지 주목이 되고 있어요. 베트남과 중동 등의 한국형 원전 수출 본격화 기대감도 커져가고 있고요. 미국 신규 원전 300기 사업 시공 참여 확대 기대감 등 우리 K 원전 수출 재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원전업계 등에 따르면요, 한국형 원전 수출이 2009년 아랍에미레이트 바라카 원전 수주, 그리고 2024년 체코 두고바니 원전 수주 등 두 건이에요.
K원전 수출이 탈원전과 친원전을 오가는 국내 정치 상황에 따라서 냉탕과 온탕을 오갔어요. 자, 그리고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도 같은 상황이 반복됐는데 정부가 신규 원전 2기 건설을 담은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내용을 확정하면서 수출 전선에도 청신호가 켜졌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당장 베트남 원전 수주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속도를 낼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요. 베트남 정부와 국회는 베트남 중부 닌투원 지역에 원전 총 4기를 짓는 닌투원 1, 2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러시아와 일본을 각각 닌투원 1, 2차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바 있는데 이중 일본과 최근 투자 협력이 종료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자, 이 닌투원 2호기 사업의 수주 규모는 약 12조 7천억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될 거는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해 급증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2050년까지 원전 300기가와트 확충하겠다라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대미 원전 사업 참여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커져가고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원전 수주 등 중동 진출에도 활력을 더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자, 주네비가요. 자, 6개월에 1억, 6개월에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기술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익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께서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우리, 도움 또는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6개월에 1억, 6개월에 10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요, 자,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예요. 종목 추천, 자, 매수 매도 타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자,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께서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우리 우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화요일도 화이팅 해주시고요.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항상 응원드려요. 자, 감사합니다.